친구들, 온라인 예배를 주님께 드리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되는 몇 가지 사항을 함께 살펴봐요. 첫 번째, 예배 시간 전에 미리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두 번째, 단정한 옷을 입고 바른 자세로 예배드려요. 세 번째, 찬양을 열심히 따라하고 헌금은 미리 준비해 주세요. 네 번째, 예배 중에 옆 사람과 말을 하거나 돌아다니지 않아요.
어린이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움틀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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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움틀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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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예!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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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말씀 배움 섬김 나눔 세우시면 good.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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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으로 보내줘요. 1, 2, 3, 4, go. 살아있는 성결교회 신앙.
성결교회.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yes I can. 움틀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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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움틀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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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예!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글와글 와글와글 웃음 사랑 활짝 피는 성결교회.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글와글 와글와글 말씀 들고 찾아가는 성결교회. 모이면 기도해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헤어지면 전도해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신나게 와글와글 믿음으로 와글와글 모여요 자라요. 전해요 커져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와글와글 성결교회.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글와글 와글와글 웃음 사랑 활짝 피는 성결교회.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글와글 와글와글 말씀 들고 찾아가는 성결교회. 모이면 기도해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헤어지면 전도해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신나게 와글와글 믿음으로 와글와글 모여요 자라요. 전해요 커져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와글와글 성결교회. 우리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해요. 아프고 연약한 몸 회복시키신 하나님, 그 사랑으로 우리 교회 회복시켜 주세요. 고쳐주세요. 회복의 은혜 넘치도록 주세요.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다시 일어날 수 있게 고쳐주세요. 회복의 은혜 가득하게 부어주세요. 우리 간절한 기도 들으신 하나님께 나갑니다. 우리의 마음 모아 믿음의 기도해요. 외롭고 슬픈 마음 위로해 주신 하나님, 그 따스함으로 우리 가정을 위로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회복의 은혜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다시 일어날 수 있게 고쳐주세요. 회복의 은혜 가득하게 부어주세요. 우리 간절한 기도 들으신 하나님께 나갑니다.
정성껏 준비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공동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해주세요. 성령님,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게 도와주세요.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배울 말씀. 창세기 3장 1절에서 10절 말씀. 새길 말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2장 17절 말씀. 아멘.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무척 행복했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사랑해 주셨고 다정한 친구가 되어 주셨어요. 아담아, 아담아. 네, 하나님. 이 동산에 있는 열매들을 마음껏 따먹으렴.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으면 안 된다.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될 거야. 네, 하나님, 알겠어요. 어느 날 뱀이 하와를 찾아와 꼬드겼어요. 하나님이 동산 열매들을 다 먹지 말래. 아니, 선악과만 먹지 말래. 먹으면 죽을지도 모른대. 아니야, 절대 죽지 않아. 한번 먹어봐. 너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래? 정말이야? 그럼, 그럼. 저런, 어떡하죠? 하와는 뱀의 말대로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에게도 주었어요. 하와도 한 입, 냠냠냠. 아담도 한 입, 냠냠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어요.
그런데 어떡하지? 하나님이 아시면 어떡하지? 아담과 하와는 갑자기 겁이 났어요. 또 자기들이 벌거벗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아이, 창피해! 아담과 하와는 나뭇잎으로 몸을 가리고 하나님을 피해 나무 사이에 숨었어요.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니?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셨어요. 하나님, 저희가 부끄러워 숨었어요. 너희들 내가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구나. 하와가 먹으라고 해서 먹었어요. 뱀이 먹으라고 해서 먹었어요. 하나님은 마음이 너무 아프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게 되었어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잘 들었나요? 함께 따라서 읽어볼까요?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어요. 그럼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것을 배웠어요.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래 파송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삶의 자리로 나갑니다. 선생님들 함께 선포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잊지 않고 살기를 원합니다. 어린이들 함께 고백합니다. 아멘. 날마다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시며 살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